안녕하세요. 어마무시 오요한입니다. 오늘은 하남 미사에 위치한 프롬 더 스트릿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기네스가 십사 일 정도를 앞두고 있는데 총 장거리 훈련을 두 번 할 거예요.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훈련이고 오늘 턱걸이 오천 개, 예상 시간은 열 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기존에 턱걸이 삼십 초에 다섯 개씩 가져가기로 했는데 최근에 미국의 프로게이머 콜 오브 듀티 챔피언인 센서 마틴이라는 분께서 이십사 시간 동안 구천이백오십 개라는 기록으로 그분의 기록을 또 넘으려면은 삼십 초에 다섯 개는 해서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삼십 초에 여섯 개씩 총 열 시간 동안 오천 개 하는 훈련을 가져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십사 일 정도가 남았는데 마지막 남은 훈련이 두 번 있어요. 딱 오늘 포함해서 다음 주에 한 번. 오늘은 이제 최대한 글리코겐 다 털고 최대한 힘들게 극한으로 가자. 그래서 오전에는 밥을 조금 먹었고 오징어 젓갈이랑, 지금부터는 턱걸이 할 때 게토레이만 먹을 거예요. 아무런 영양 섭취가 없이 열 시간 동안 게토레이만 먹으면서 이제 극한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천 개를 실패할 수도 있는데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어제 이걸 위해서 물리치료까지 받고 왔어요. 예, 일단 오늘 훈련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몸무게는 상태 한번 할까요?
네.
육십일 점 팔까지 빠졌어요. 그리고 어제 조금 먹어서 오늘 공복 체중을 보니까 육십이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경기 당일날은 아마 육십일 후반대로 가지 않을까. 지금보다도 컨디션도 더 좋을 거고 관리도 더 잘 해서 좋은 결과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하면서 시청자분들의 힘을 받아야지 성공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사천 개 하셨을 때랑 비교하면 몸 컨디션 어떠세요?
네. 그때보다 훨씬 몸 컨디션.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이틀 전에 이천사백 개를 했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이천사백 개까지는. 그래서 지난번에 사천 개 했을 때 왜 힘들었지? 이런 생각이 또 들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운동하고 관리하니까 이천사백 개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오른쪽 어깨가 좀 아파요. 그래서 병원에 가보니까 뭐 문제는 없다, 아마 그냥 근육통일 거다 얘기를 하긴 하는데 어제 링거도 맞고 왔습니다. <laughs>
와, 근데 요한님 진짜 넓게 잡으시네요. 한, 한 일 미터 되는 것 같은데요?
초반에는 넓게 잡고 해요. 초반에 넓게 잡고 해야지 이게 가동 범위가 없다 보니까 빠르게 개수를 채울 수가 있긴 해요.
어.
근데 나중에 되면 이제 어깨에 좀 무리가 오긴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데미지를 조금 이렇게 받아놓자.
아.
이제 어깨에 힘을 키우자. 네. 이렇게.
<laughs> 요한님 이제 운동화 안 신으시네요?
저 안 쓰죠 이제.
<laughs> 그때 그렇게 신발 벗으라고 <laughs> 모두가 입을 모아서 말했는데.
아니 이거는 신발 신으면 성공할 수가 없어요.
개수를 생각하면.
마라톤도 초경량화 시키는 판이에요.
음.
어, 거기 다 그래.
파이팅!
와, 이거 빡테이프 가, 감으니까 진짜 예, 너무 좋은데요?
어, 저번에 안 갖고 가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미끄러우니까 전환이 더 펌핑 빨리 왔는데
그지?
그죠?
방금도 펌핑 빨리 와가지고 계속 이게 날아다니는데 이게?
아,
아, 무조건 갖고 가셔야겠는데요? 갖고 무조건 갖고 가셔야겠.
그러니까 무조건 가야겠다 이거. 와,
좋죠. 아는 사람은 아는 브랜드예요.
이거 추천합니다.
<laughs> 뭔지 모르잖아요.
이거 이거 브랜드 남겨주세요.
존슨즈에서 나온 그냥 존슨즈 뭐라 해야 되지?
어, 이거 하면 턱걸이 최소 다섯 개 더 한다.
그냥 존슨. 아, 그래요?
네, 진짜.
오히려 광고 티가 안 나고 좋은 거 아니야?
아니, 광고가 아니에요. 제, 제, 제 돈 재산이라고요.
이거, 이거 추천합니다. 네, 왜냐면 브랜드를 모르니까.
이제 이천사백, 이천사백십팔 개.
화이팅!
확실히 컨디션 올라온 거 같죠?
네. 되게 가뿐하신데요?
그러니까 이천사백 개 했다는 사람 치고는 <laughs> 엄청.
음.
그때 사천 개 했을 때 좀 힘들었잖아요.
이천 개부터 약간 좀 고비 오셨었잖아요.
그쵸, 그쵸. 또 계속 잘못해가지고 아 이제 이거 끝나면 떡 먹는 줄 알았는데 이 view를 보면서 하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가자.
지금 이제 삼천육백 개 했고 남은 거 천사백 개 남았습니다.
어떠세요, 이 분위기는?
그러니까 공허하지 않고 일단은 많은 사람도 있으니까 힘듦을 일단 표현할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안 힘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아까 한별이한테도 한별이 너희들 이렇게 떠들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음.
그럼 배드민턴 칠까요? 어, 차조에서 <laughs> 배드민턴 친 거예요. <laughs> 오천 개까지 한번 다이렉트로 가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이 정도는 돈 내고 만다 그러고.
오히려 뛰면서 발이 좀
그렇죠. 음. 일단은 오늘 집에 가서 사우나 좀 하고, 그 다음에 내일은 러닝 좀 그죠?
무릎 무릎을 부양을 많이 발만.
네.
아, 두부가
아,
형 끝나고 뭐 드세요?
어?
끝나고 뭐 드세요?
어.
여기서요?
몰라, 왜?
그 저희도 열심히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저희가 좀 일찍 끝내고 넘어오면 같이 밥 먹으러
같이 어. 그래, 그래.
아,
오늘 뭐 한 사십 분쯤 정리하는 거예요?
네. 먼저 갑니다.
예. 가봐? 가봐? 아, 그래? 나 어디에서?
나 들렀다 왔어.
아.
아, 끝나고 짜장면 먹을까?
면이 드시고 싶으세요?
짜장면 먹 땡기는데 탕수육이랑. 괜찮나요, 관자쌤? 끝나고 짜장면 먹어도 돼요? 먹으면 안 된, 아, 짜장 먹으면 안 된다네.
너무 탄수화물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 거야?
때로도
아, 짜장면은 로딩이 안 걸린대요. 네, 어, 몰랐네.
아, 짜장면은 로딩이 안 걸려요?
그럼 뭐, 뭘 하면 로딩이 걸릴까요?
고기를 먹으라네, 고기랑.
쌀밥.
어.
쌀밥. 쌀밥은 로딩 확 걸리던데. 확 붙던데. 물 안 마시고 쌀밥만 먹어.
오케이, 사천이백 개. 사천이백. 탄수를 높게 드신 게 맞습니다. 오케이.
다섯, 여섯. 어떠세요, 근데 컨디션 지금까지는?
지금 좋아요.
음.
근데 끝에 다 챙겼어요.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laughs> 그때, 그때 삼천오백 개 때 죽으려고 하셨잖아요.
와, 진짜. 네. 저는 그, 그, 그때 계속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사실 오천 개 하는 것도 두려웠었고, 아, 진짜 이번 기네스는 성공 못하겠다 했는데 사실 지금 좀 하면, 하고 있으니까 어?
아,
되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제 뭔가 끝이 보이니까 또 힘이 나네. 삼 분. 쉬는 거 없이 가볼까 그냥?
지금요?
아니, 지금, 지금 갈까?
아, 마지막이요?
네.
그냥 칠 분 휴식 없이.
예. 지금 해볼까 그냥? 빨리 끝내고. 빨리 지금 먹고 싶은데.
배고프세요?
네. 운동 욕구가 부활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엄청 배고프지 않아요 또 지금.
아,
예, 그냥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 예.
집에 가시고 싶다.
예. 그냥 지금 바로 해버려야겠다.
진짜 사천 개 때보다 훨씬 가벼우세요.
그쵸?
그때 진짜.
그때 너무 힘들었어 진짜.
<laughs> 근데 그때 엄청 오랜만이셨잖아요, 운동 자체가.
와. 예, 운동 자체 그렇게 하는 게 엄청 오랜만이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그때 그렇게 호되게 당하고 나서 아, 이번에 손 못하겠다. <laughs> 자신감을 얻, 얻은 게 아니라 두려움을 얻었죠 그때.
아, 이번 기네스 못하겠는데 했는데 오늘은 또 자신감이 좀 생기지 않나요?
예. 오늘 하니까 열심히 할 수 있겠다 이거. <laughs>
컨디션 따라 좌우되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고지가 거의 다 왔다.
삼십사 세 서른네 번.
예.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숨 차세요.
아니, 숨 차는 건 아닌데 다 끝났다는 마음에 어이가 없어서.
<laughs> 왜 이거 본인이 하시는 거잖아요. 하나, 둘,
와, 두 개 남았어, 두 개.
두 개, 두 개,
열여섯 개 남았어, 열여섯 개. 아, 열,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오케이.
Let's go.
네! 고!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더. 여섯. 어, 두 개 안 해도 되네요, 저희. 맞아요.
네.
아까 두 개 했잖아요. 마지막 거 네 개로.
아, 이게 맞아, 여섯 개 가겠습니다, 그냥.
<laughs> 마지막 거 네 개. 오케이.
여섯 개 남았어, 여섯 개.
여섯 개, 마지막 여섯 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오 초.
가자!
됐다, 끝났다. 제육 먹으러 간다. 하나, 둘, 오, 셋, 넷, 두 개 더, 다섯.
으아!
오케이!
으아!
사천?
오천 개. 아, 사천구백팔십 개인데.
사천구백팔십 개.
네.
사천구백팔십 개.
턱걸이 오천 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좀 컨디션이 좋아서 오천 개까지 좀 다이렉트로 갔어요. 어, 안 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이제 마음 다잡고 준비하니까 어, 컨디션도 좋고 몸 상태도 좋아서 오천 개까지 쉬지 않고 갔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훈련이 한 번 더 남았는데 그 전까지 다시 컨디션 관리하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지금 여덟 시 오십육 분이고 제가 딱 열두 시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덟 시간 오십육 분 걸렸습니다. 지금 밖에 보면은 완전 어두워요. 예. 밥을 못 먹었어요. 한 끼도 먹지 말라고 해가지고 지금 촬영을 성진님께서 해주고 계신데 둘이서 마지막으로 맥스 오 세트 한번 조지고 제육볶음 바로 먹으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바로 이제 맥스 오 세트 가겠습니다.
몇 개, 몇 개 예상하시나요? 목표 개수가 있어야죠.
서른다섯?
서른다섯 개? 오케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아쉽다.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세 개, 세 개, 서른셋, 나이스. 서른넷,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와,
아, nice.
아, 예상 개수 정확히 맞췄습니다.
Nice, nice. 서른다섯 개 good.
와, 요한님 몇 개 예상하십니까?
저? 저 몇 개 할 거예요? 저는 저?
딱 서른둘, 서른셋?
서, 아, 서른 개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휴식 안 하시나요, 근데? 끝나자마자 바로인데 지금.
바로 해야죠. 저는 스물다섯 개 목표.
스물다섯 개요.
네, 가겠습니다. 스트랩 없이 가야 되나?
턱걸이는 맨손이죠.
그치. 너무 아파요, 근데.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남았다, 남았다. 다섯. 남았다, 남았다. 여섯, 일곱. 남았다. 서른 개 할 수 있다. 여덟, 아홉. 라스트, 라스트. 보여주자. 오케이, 서른.
야! 야! 어, 뽑혔어. 어.
오,
아! 어. 너무 힘들다. 이, 이두가 마비가 된 것 같은데 지금.
저도요.
어.
마라톤 힘드세요? 이게 더 힘드세요?
마라톤이요.
마, <laughs> 네, 맥스보다 마라톤이 더 힘드세요?
네. 마라톤 힘들어.
처음에 그럼 thumbless로 하세요?
Thumbless로 해요.
처음에 thumbless로 세 손가락으로 당기시다가 그 다음에 새끼를 마지막에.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알겠습니다.
Thumbless. 예,
템포를 천천히.
예. 이거 호흡하고, 예, 호흡하고 천천히 여유 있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오케이. 스물, 하나, 여기서, 여기서 계속 하면 돼요. 지금처럼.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한 템포 더 쉬어요. 스물여섯, 오케이. 오케이. 스물여섯, 오케이. 두 개 더 할 수 있다. 한 개만 더. 스물여섯, 오케이. 스물일곱, 나이스. 네, Good. 좋아요, 좋아요.
어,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예. 이게 처음부터 막 팍 당기면 안 되고 지금처럼 하고, 그리고 본인 딱 느낌이 있어요. 어? 내가 이 정도 힘들 때 더 안 당겨요. 예를 들면 내가 서른 개까지 당길 수 있지만 한 스물여덟 개, 아홉 개에서 멈추는 거예요.
아,
약간.
아, 어, 그럼
그래서 예를 들면 한 번에 내가 논스톱으로 사십 개 당길 수 있다. 그래도 한 서른여덟 개 정도 딱 살짝 멈춰요. 그때부터 나머지 꼭 당겨요.
아,
왜냐면은 그 두 개를 위해서 막 쥐어짜면은 거기 들어가는 데미지가 좀 상당해서.
이거 이런 거 풀어도 되나요?
네, 그거 되죠. 근데 꾸준히 연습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스물 세 개 더. 하나, 둘, 셋.
우와!
오,
우와!
방금도 똑같이 하신 건가요?
네. 근데 이미 힘, 이미 힘이 많이 쏠렸기 때문에 그런 건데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럼 육십이 개 찍으셨을 때도, 개인 최고 기록 육십이 개 찍으셨을 때도 똑같이 했나요?
네. 그때는 막 당겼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약간의 스윙이 있었죠. 이렇게 어쨌든 가만히 있어도 딱 일자로 멈추는 게 아니다 보니까 코어의 힘을 유지하면 뭐 안 멈추니까 살짝 앞뒤에 이게 살짝 스윙이 조금씩 미세하게 있어요. 앞으로 미세하게 올라올 때 그때 올라왔죠. 이때 이때 이때. 그리고 그때는 그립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파병지에서 그립이 작았어요. 제 손이 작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저한테 제일 최적의 그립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그립이. 그리고 그때는 <laughs> 이제 밥 먹고 운동하고 웨이트하고 밥 먹고 운동 턱걸이하고 웨이트하고 계속 그 루틴 반복이었어가지고 그 당시에 최고 몸무게였거든요. 근데 그 기록을 냈던 거였어요. 휴식이 중요하다, 운동량과. 네.
오케이, 삼십 개씩까지.
막셋. 오늘은 딱 삼 세트만 하겠습니다. Max. 목표.
열, 한 두 개까지 하고 호흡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Go. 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목표 스무 개, 스물하나, 열둘. 할 수 있다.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할 수 있다. 열일곱, 열여덟. 좀만 좀만 템포 늦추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열아홉. 오케이. 딱 한 개만 호흡하고 호흡하고 딱 한 개만 더 하면 돼. 한 개만 더 하면 계속 늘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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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토할 것 같은데요?
이게 숨 차야. 그리고 max 하면 숨이 차야 돼요. 예. 이게 턱걸이가 힘든 것도 있는데 숨 차가지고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맞아요.
너무 호흡, 호흡도 막 가빠지고 하니까. 저 바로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요한님 예상 몇 개 하시나요?
저 방금 몇 개 했죠?
요한님이요?
스물다섯, 스물다섯 개?
스물셋,
스물세 개? 열여덟 개?
열여덟이요.
예. 한 번에 열두 개 할게요, 이번 제가.
한 번에 열두 개 하겠습니다. 아니, 오천 개 하셨는데 저랑 비슷하시네요.
한 번에 손바닥에 봐가지고 가겠습니다.
Let's go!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오케이!
오케이! 넘었다!
할 수 있었는데 보겠습니다.
네.
<laughs> 오케이, 끝.
펌핑 한번 보여주시죠.
와.
이야. 이야.
와, 지금 이 자세 처음 잡아봐요.
Back double biceps요?
네, 이건 아예 처음 잡아봐요, 그냥.
아, 아예 처음 잡아보세요?
네, 그래서 궁금해요, 근데.
아, 뭐, 마지막.
네. 일단 오늘 이렇게 턱걸이 오천 개 했고, 어, 성진님이랑 마무리로 얘기 주고받으면서 맥스 삼 세트까지 했습니다. 어, 이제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제육 타임, 제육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당에서 뵈시죠.
네, 어마무시 오연이었습니다. 한별이랑 같이 먹기로 했는데 <laughs> 배고파서 먼저 왔다. 한별아, 사랑한다. 와, 맛있겠다. 와, 음, 아, 맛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 요한님이 오늘 하루 종일 풀업 오천 개 채우기 위해서 훈련한 이곳은 저희가 프롬더스트릿 하남점에서 미사로 이전한 프롬더스트릿 하남 미사점이고요. 정말 경치 좋은 곳으로 왔고 정말 지나다니면서도 저희 간판 운동하는 모습 되게 잘 보이는 곳에 자리 새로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 요한님도 하면서 계속 view 좋다, 너무 마음이 편안해진다 하면서 아마 이 장소 덕분에 좀 더 버프 받아가지고 여덟 시간 오십 분 만에 오천 개 채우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요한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프롬더스트릿에도 관심 한 번씩 가져주시고 네이버에 프롬더스트릿 하남미사 혹은 삼성점 검색하셔서 무료 체험까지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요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